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공포 영화보다 더 소름 돋고 재난 영화보다 더 현실적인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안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뉴스를 보면 어떤가요? 수출이 늘었다느니 물가가 잡히고 있다느니 하는 희망적인 이야기들이 가끔 들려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우리가 발딛고 서 있는 이 땅, 아스팔트 아래에서 지금 거대한 싱크홀이 입을 벌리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것도 그냥 땅이 꺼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평생을 바쳐 일군 자산과 미래를 한순간에 삼켜버릴 거대한 금융의 싱크홀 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돌려막기입니다. 흔히 카드값 갚을 때 쓰는 그 돌려막기 아니냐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는 겨우 개인의 카드값 정도가 아닙니다. 수천억, 수조 원을 움직이는 거대한 건설사들과 그들에게 돈을 빌려준 금융권, 그리고 그 폭탄을 안고 있는 우리 경제 전체의 돌려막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른바 폭탄 돌리기 게임이 막바지에 다다랐다는 신호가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은행을 비롯해서 1금융권, 저축은행 같은 2금융권까지 대출을 급격하게 줄이고 있다는 소식 들어보셨을 겁니다. 은행이 왜 갑자기 지갑을 닫을까요? 간단합니다. 돈을 떼일 것 같으니까요. 지금 금융권에서는 가계 대출뿐만 아니라 기업 대출 쪽에도 비상벨이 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뉴스나 정부 발표를 보면 참 이상합니다. 부동산 PF, 즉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규모가 줄어들고 있어서 관리가 가능하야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게 정말 빚을 잘 갚아서 줄어든 걸까요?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우리는 진짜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는 수치 뒤에 숨겨진 끔찍한 진실은 바로 모든 것이 멈춰버렸다는 겁니다. 빚이 줄어든 게 아니라 새로운 사업을 벌이지 못해서, 즉 신규 대출이 나가지 않아서 전체 파이가 줄어든 것처럼 보이는 착시 현상이라는 거죠. 식물인간이 되어서 침대에 누워 숨만 쉬고 있는 환자를 보고 활동량이 줄었으니 다칠 위험이 없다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건설업계와 금융권은 거대한 돌려막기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A 사업장에서 빌린 돈을 갚기 위해 B 사업장에 돈을 끌어오고 그것도 안 되면 사채에 가까운 고금리 자금을 끌어다 씁니다. 그런데 이제 그 돌려막기마저 막히고 있습니다. 카드로 치면 한도가 초과된 겁니다. 더 이상 다른 카드를 발급해줄 곳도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터질 수밖에 없겠죠. 건설사들이 줄줄이 무너지는 건 예고된 미래이고 그 불똥은 곧바로 금융권으로 튈 겁니다. 한국은행이 최근 뱅크런, 즉 예금 대량 인출 사태에 대비하는 훈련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중앙은행이 왜 뜬금없이 뱅크런을 걱정할까요? 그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이 거대한 폭탄이 터졌을 때 발생할 금융위기의 충격을 흡수할 준비를 미리 하고 있는 거죠. 이건 마치 전쟁이 나기 직전에 방공호를 점검하는 것과 같습니다. 일반 시민들은 설마 전쟁이 나겠어 하며 태평하게 잠들어 있을 때 레이더를 보는 사람들은 이미 날아오는 미사일을 보고 있는 셈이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 건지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혹시 한남 더일이나 압구정 현대 같은 초고가 아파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저런 비싼 아파트들은 경매에 나와도 은행이 손해볼 일 없겠지라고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개인의 주택담보대출은 아무리 금액이 커도 은행 입장에서는 감당 가능한 수준입니다. 아파트라는 확실한 담보가 있고 가격이 좀 떨어져도 회수할 방법이 있죠. 하지만 건설사는 다릅니다. 단위가 다릅니다. 수백억, 수천억 원이 오갑니다. 게다가 건설사 하나가 무너지면 거기에 자재를 댄 하청업체, 돈을 빌려준 저축은행, 증권사까지 연쇄적으로 무너집니다. 도미노 게임을 상상해보세요. 맨 앞에 있는 거대한 블록 하나가 쓰러지면 뒤에 있는 모든 블록이 와르르 무너지는 겁니다. 지금 건설사들이 얼마나 절박한 상황인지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옛말에 농부는 굶어 죽어도 종자 씨앗은 베고 죽는다라는 말이 있죠. 내년에 농사지을 씨앗만큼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미래를 위해 남겨두는 최후의 보루죠. 그런데 지금 건설사들은 이 종자 씨앗을 밥지어 먹고 있습니다. 당장 배고파 죽겠으니까 내년 농사고 뭐고 일단 먹고 보자는 겁니다. 실제로 시공능력평가 10위권 내에 있는 이름만 대면 알만한 대형 건설사조차도 무려 400억 원이나 손해를 보는 공사를 따내고 있다고 합니다. 1,000억 원짜리 공사를 하면 원가만 1,400억 원이 들어가는 말도 안 되는 적자 사업장입니다. 상식적으로 이런 장사를 왜 합니까? 1억 원을 벌면 400억 원이 손해인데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당장 현금이 없으니까요. 공사를 시작하면 계약금을 받고 공사 진행에 따라 기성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 그 돈으로 급한 불을 끄려는 겁니다. 미래에 400억 원 손해보는 것보다 당장 오늘 부도나는 게 더 무서우니까요. 이게 바로 종자 씨앗을 먹어치우는 꼴입니다. 10위권 대형 건설사가 이 정도면 그 밑에 있는 중소건설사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이미 2023년부터 3년 연속으로 3,000개가 넘는 건설사가 폐업 신고를 했습니다. 중견 건설사의 폐업은 역대 최대치를 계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체감을 잘 못합니다. 왜냐? 정부가 억지로 틀어막고 있으니까요. 터져야 할 고름을 짜내지 않고 반창고만 덕지덕지 붙여놓은 채 괜찮다고 주문을 외우고 있는 겁니다. 특히 부동산 PF 대출의 구조를 보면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100억 원짜리 사업을 한다고 칩시다. 내 돈 얼마 정도는 있어야 시작할 수 있을까요? 적어도 절반, 아니면 못해도 30%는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지금까지 건설사들은 자기 돈 단돈 3억 원, 즉 3%만 가지고 100억 원짜리 사업을 벌였습니다.
나머지 97억 원은 다 빚으로 땡긴 겁니다. 우리가 집 살 때 100억짜리 집을 97억 대출받아서 산다고 하면 은행이 미친 사람 취급하겠죠. 그런데 건설판에서는 이게 상식이었습니다. 정부도 이게 너무 위험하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2027년부터는 자기자본 비율을 5%, 2030년까지는 20%로 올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3%에서 5%로 올리는 게 그렇게 대단한 일입니까? 100억짜리 사업하는데 내 돈 3억 쓰다가 5억 쓰라는 게 그렇게 무리한 요구인가요? 그런데 건설사들은 이것조차 못하겠다고 아우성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또 유예 기간을 줬습니다. 지금 당장 이걸 시행하면 다 망하니까요. 3%도 겨우 맞춰서 돌려막기 하고 있는데 5%로 올리라고 하면 그냥 다 죽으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그만큼 지금 건설사들의 체력은 바닥입니다. 링 위에 서 있긴 하지만 툭 건드리면 쓰러질 그로기 상태라는 거죠. 이런 좀비 기업들을 살려두기 위해 은행들은 대손 충당금을 쌓느라 수익을 다 갉아먹고 있습니다. 저축은행이나 새마을금고가 적자가 났다는 뉴스 보셨죠? 그게 다 돈을 못 벌어서가 아니라 때일 돈을 미리 메꾸느라 장부상 적자가 난 겁니다. 1금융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역대급 수익을 냈다고 자랑하지만 뒤로는 부실채권을 헐값에 팔아넘기고 충당금을 쌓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건설사만 망하고 끝나면 그나마 다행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이 여파가 부동산 시장 전체, 특히 상가 시장을 초토화시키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파트는 그나마 정부가 억지로라도 떠받치고 있지만 상가는 지금 처참한 수준입니다. 신도시의 화려한 미래를 꿈꾸며 분양받았던 상가들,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다산 신도시, 위례 신도시, 미사 강변도시, 한때 로또라고 불렸던 곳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곳의 상가 공실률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경기도 내 최상위권입니다. 12억 원에 분양받았던 상가가 지금 3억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반 토막도 아니고 4분의 1 토막이 난 겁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3억 원까지 떨어졌는데도 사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팔리지도 않고 임대도 안 나가고 관리비만 꼬박꼬박 내야 하는 애물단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은퇴 자금 탈탈 털어서 노후에 월세나 받으려고 상가 하나 분양받으신 분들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12억짜리 상가가 3억이 되었다는 건 그냥 돈이 사라진 게 아니라 한 가족의 인생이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그런데도 건설사들은 여전히 분양가를 낮추지 못합니다. 땅값을 비싸게 주고 샀고 자재비 인건비는 올랐고 PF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나는데 분양가를 낮추면 바로 적자니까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황. 건설사는 분양가를 못 내리고 사람들은 그 가격에 살 돈이 없고 거래는 실종되고 빈 상가와 미분양 아파트만 유령처럼 쌓여갑니다. 이게 바로 지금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아니, 그래도 서울 집값은 오른다던데요. 신고가 찍었다던데요.
네, 맞습니다. 일부 핵심 지역, 현금 부자들만의 그들만의 리그는 여전히 뜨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전체 시장의 극히 일부일 뿐입니다. 마치 난파선이 가라앉고 있는데 제일 높은 돛대 위에 있는 사람들은 아직 물이 안 찼으니까 괜찮다고 소리치는 것과 같습니다. 배 밑바닥에는 이미 물이 콸콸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데 말이죠. 정부는 그동안 온갖 정책 대출을 풀어서 집값을 떠받쳤습니다. 빚내서 집 사라고 부추겼고 사람들은 그 말만 믿고 영혼까지 끌어모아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 덕분에 건설사들은 연명했고 은행들은 이자 장사로 배를 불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파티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환율은 오르고 금리는 내려갈 기미가 안 보이고 무엇보다 더 이상 대출을 받아줄 사람이 없습니다. 건설사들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아파트 공사가 중단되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돈을 빌려준 2금융권이 흔들리고 2금융권이 흔들리면 1금융권도 자금을 회수하기 시작합니다. 기업들은 돈줄이 말라서 투자를 줄이고 고용을 줄일 겁니다. 내 월급 빼고 다 오르는 세상에서 이제는 그 월급마저 위태로워지는 시대가 오는 겁니다. 지금 금융권이 PF 대출을 축소하고 한국은행이 뱅크런에 대비하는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시나리오를 다 써놨습니다. 언제 터질지 시계만 쳐다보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설마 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정부가 다 알아서 해주겠지. 설마 우리나라가 망하겠어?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돌려막기는 언젠가 끝납니다. 카드가 정지되는 날은 반드시 옵니다. 그때가 되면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지금 겉으로 보이는 평온함에 속지 마십시오. 수면 아래에서는 이미 거대한 소용돌이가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건설사가 살기 위해 미래의 종자씨앗까지 먹어치우는 지금, 우리는 과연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12억짜리 상가가 3억이 되어도 팔리지 않는 이 비정상적인 시장에서 나의 자산을 지킬 방법은 무엇일까요? 분명한 건 지금은 샴페인을 터뜨릴 때가 아니라 신발끈을 동여매고 뛸 준비를 해야 할 때라는 겁니다. 다가오는 충격에 대비해 현금 흐름을 점검하고 무리한 투자는 멈추고 보수적으로 움츠려야 할 때입니다. 비가 오기 전에 우산을 준비하는 사람만이 폭우 속에서도 젖지 않는 법이니까요. 오늘 이야기 조금 무거우셨나요? 하지만 쓴 약이 몸에 좋은 법입니다. 달콤한 거짓말보다는 쓰라린 진실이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거대한 빚의 탑이 무너지기 직전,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깊이 고민해보는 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본의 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